중소벤처기업부와 대중소기업협력재단과 결제전산원이 함께하는 상생결제라는 게 있습니다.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실은 뭐 저도 그렇게 익숙한 단어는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는 기업이 아니니까. 우리는 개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뭐냐? 기업을 뭐 해보시거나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이라도 해보면 알겠지만 기업 간 대금 지급 방식은 굉장히 독특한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소매에서는 대금 지급이 즉시 일어나죠. 아니면 최소 신용카드든지. 신용카드도 신용카드 회사가 신용을 제공하니까 사실상 대금 지급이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잘 없는데 기업 간에는 희한하게 대금 지급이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바로 안 줘요. 외상이 기본이야. 특히 대기업이나 어떤 큰 기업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내려갈수록 기한도 미뤄지고 여기도 두 달 있다 준대, 뭐 여기도 한 달 있다 준대, 그리고 여기도 언제 받는 거야? 막 물건 한 다음에 몇 달 있다 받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기본적으로 외상을 깔고 가고, 요즘에 현금도 많이 준다 그러는데 현금을 준다 그래도 날짜가 뒤로 밀려요. 아니면 어음이란 걸 주죠. 요런 걸 많이 쓰는데 이 두 가지 다 문제점이 있는데, 특히 현금 지급을 한다 그래도 기한이 있기 때문에 요 빈 사이에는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 하는 입장에서는 현금이 안 들어와. 해보시면 압니다. 현금이 안 들어와. 그럼 애들한테 월급도 줘야 되고 재료도 사야 되고 뭐 부품도 사야 되고 무슨 비용을 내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합니까? 현금이 안 들어와서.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여기 들어온 어음 같은 게 들어오면 이거를 옛날 표현으로 깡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소위 명동이나 이런 데 사채업자한테 가서 나 이런 어업이 있으니까 현금을 요거 바꿔주세요, 요런 걸 합니다. 그리고 특히 앞에 있는 대기업이나 구매기업이 지급이 늦어질 경우에 뒤에 있는 기업들은 아주 대단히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게 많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현금 지급도 있지만 전통적으로 어음을 많이 사용했죠. 저희 삼촌이 <laughs> 타일 공장을 했는데 진짜 공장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공장에 타일 만드는 거예요. 타일 뒤에 접착제 발라갖고 이 뒤에다가 벽에 붙일 수 있는 요렇게 요렇게 된 어떤 실 같은 걸 쫙 붙이는 거예요. 그런 공장을 해서 타일을 납품하는 걸 했는데 그 받는 분들이 주장이 이래. 해보면 물건을 판 대금이 들어와야 너희 타일값 줄 수 있다. 이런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 물건 판매 위험을 우리가 부담을 합니다. 보통 하청업체가 부담을 하고 대기업은 좀 아니지만 중소기업으로 내려갈수록 소매업체들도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물건 판매된 대금이 굉장히 좀 있다 들어와요. 그리고 이 상위 기업은 반면에 아직 돈을 안 줬음에도 물건이 들어왔기 때문에 유동성을 확보가 가능하죠. 하지만 저희처럼 타일을 납품한 기업들은 이 현금 수급이 안 되기 때문에 유동성 확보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곤 했습니다. 그게 바로 역사와 전통의, 진짜 역사와 전통의 약속어음이에요. 아, 오랜만에 본다. <laughs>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여기에 써 있어요. 금액. 이 뒤는 이서하는 겁니다. 누가 누구한테 이걸 전달해준다. 누가 누구한테 아니면 배서 앞에는 전달해준다. 이렇게 전달해주는 건데 문제는 이거 넘길 때마다 이거를 언제 날짜가 있지만 신용도라는 게 보통 그러니까 기업이 대기업이 아니잖아요. 내가 너무 작을 경우에 이 차 기업, 삼 차 기업, 사 차 기업 이래. 아니면 소매업체 이렇기 때문에 이거 할인 받는데 금리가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명동 사채시장이 있는 거잖아요. 이걸 주고 명동 사채시장 같은 데 가서 현금을 받아요. 유동화를 시키는데 이 할인율이 <laughs> 미쳤습니다. 미쳤어. 이거 장난 아니에요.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기본이야. 이거 가끔 삼십 퍼센트까지도 가기 때문에 뭐 엄청난 할인율로 할인을 해서 돈을 받아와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죠. 게다가 앞에 있는 기업들이 일 차 기업, 이 차 기업, 삼 차 기업, 사 차 기업이 있는데 우리 같은 경우에 맨 뒤에 있는 경우에 앞에 중에서 누구 하나가 문제가 생겨. 그럼 뒤가 다 망합니다. <laughs> 저희 타일 공장도 사실 그래서 이 문을 닫았죠. 그래서 문을 닫았는데 타일이 안 팔린 게 아니야. 다 나갔는데 이 긴 고리 어딘가에 하나가 문제가 생기면 뒤가 다 날아가요. 예, 그게 문제고, 특히 또 아까 말했지만 유동성 부족. 결제 기간이 뒤에 있기 때문에 중간에 현금이 필요했을 때 그렇게 할인율을 굉장히 높고, 특히 이게 언제 못 받을지도 모른다. 이 심리적 두려움 겪어보신 분은 압니다. <laughs> 야, 이게 한두 군데에서 어음을 받은 게 아니거든. 타일을 소매에 나갔잖아요. 이게 다 어음이야. 그러면 뭐 대여섯 군데, 일곱 군데 이렇게 넘어가면은 이것 중에 하나는 꼭 문제가 생깁니다. 뭐 이런 게 굉장히 좀 문제가 있었죠. 특히 이렇게 저희처럼 실제 물건을 납품하거나 용역을 제공한 다음에 받은 거를 예전에는 진성어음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저희 표현으로는 진짜 어음이에요. 진짜 어음. 그러니까 금융거래로 생긴 어음이 아니라 진짜 기업 간 상거래를 한 다음에 내가 꼭 받아야 될 돈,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썼는데, 그래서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차 기업, 삼 차 기업으로 내려갈수록 위험도가 높아지면서 저 뒤에 있는 기업들은 발발발발 떨게 되죠. 뭐 문제가 생기면은 나까지 날아가니까. 그래서 예전에 국민청원 게시판에 이천십구 년도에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약속어음으로 기업을 하는 중소사업인들이 너무 괴롭다. 나는 자동차 프레스 금형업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처 구십 퍼센트가 어음거래랍니다. 들어오는 게 다 외상이에요. 받은 어음을 할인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할인율 엄청나죠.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기본 가기 때문에 사 년을 이렇게 하는데 이게 힘들다. 내가 받을 돈도 못 받고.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는 이 프레스 금형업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이런 게 또 올라오긴 했습니다. 이런 약속어음으로 이렇게 외상거래를 하는 게 중소기업들이 어렵다는 걸 알기 때문에 사실은 대한민국 정부가 그동안 십 년 넘게 거의 뭐 십수년에 걸쳐서 이걸 계속 혁신을 하고 개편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정권하고 상관없이, 정권하고 상관없이 누가 정권을 잡아도 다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에 중소벤처기업부가 발표한 걸 보면 그래서 전자어음으로 가자. 종이어음 그거 너무 문제가 많더라. 이선 문제도 많고 종이어음을 폐지하고 그다음에 어음 대체 수단을 활성화하는데 그 중에 하나로 아이디어처럼 내놓은 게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생결제라는 시스템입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전자어음 확대 그리고 만기 단축, 어음 만기 좀 줄이자. 막 육십 일, 구십 일, 백이십 일 이렇게 말고 대단히 짧게 짧게 줄이자 이런 정책들이 가고 있고, 현재 현장에서는 종이어음은 거의 없어졌대요. 진짜 추억이 됐죠. <laughs> 야, 이거, 이건, 야, 이거 언제까지 이거 하겠어. 이거. 이거는 이제 대단히 많이 없어졌다 그러고 오 퍼센트 수준이라, 아, 있습니다. 아직도 있는데 오 퍼센트 수준이라고 하고, 아, 저 종이어음의 떨림. 아, 이 뒤에 이서하면서, <laughs> 야, 그거.
하지만 아직은 다 줄은 건 아닌 게 진성어음 결제 현황을 보면 아직도 칠십육 조니까 아직도 널리 쓰이는 기업 간 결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상황을 소개해드렸고, 그럼 상생결제라는 게 뭐냐? 말은 이렇습니다. 제품과 서비스를 구매하고 금액이 확정이 되면 앞에 있는 구매기업, 뭐 대기업이나 공공기업 이렇게 되겠죠. 이런 기업이 뒤에 있는 판매 기업들을 위해서 우수한 금리 조건의 매출채권, 우리가 흔히 뭐 외상 매출채권 아니면 뭐 어음 매출채권 이렇게 어음이라고 불러도 약간 차이가 있긴 하지만 비슷한 거를 은행에다가 등록해주는 제도입니다. 약간 말이 어렵죠? 이게 뭔 소리냐? 구조는 간단합니다. 이 구매기업에서 일 차 기업, 삼 차 기업으로 넘어가는 이 와중에 이 구매기업이나 일 차 기업이 여기서 받은 이 대기업이나 어떻게 보면 공공기업 명의의 그 채권 아니면 외상으로 주는 그 어음을 은행에다가 미리 등록을 해놓는 거예요. 이런 게 있다. 그러면은 때가 되면은 이 차 기업, 삼 차 기업이 여기서 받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받아가는 거예요. 이 차 기업 입장에서는 일 차 기업 이름의 어음이나 외상 매출 채권을 갖고 있으면 일 차 기업 신용도로 할인을 해야 되고, 저 사 차 기업은 삼 차 기업 명의로 갖고 있으면 할인율이 삼 차 기업이잖아요. 뭐 신용도라는 게 뭐 비비비거나 뭐, 뭐 거의 C거나 D거나 이런 데에 할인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가 망하면 망하 그게 아니라 아예 처음에 그 외상 매출 채권이나 현금을 은행에다가 미리 마치 담보처럼 미리 등록을 해놓으면 여기서 받아가고 여기서 받아가고 얘가 등, 이 차 기업이 등록해주면 얘는 여기서 받아가고 이런 식으로 가자는 게 소위 상생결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그림으로 조금 더 보여드리면 일 차 기업은 사실 구매기업, 대기업에서 직접 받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정도면은 대기업과 직접 거래하는 거면은 대단히 큰 기업이죠. 이 정도도 큰 기업이에요. 우리는 이 차 기업이나 삼 차 기업, 사 차 기업이 더 큰 문제이기 때문에 이 일 차 기업 같은 경우에 구매기업에서 받은 이런 외상매출 채권을 만약에 은행에다 미리 등록을 해주면 이 차 기업은 때가 되면 여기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laughs> 야, 야, 간단하죠. 그래서 상생을 하자는 거예요. 일 차 기업만 살지 말고 이 차 기업도 살고 삼 차 기업도 살고, 이 차 기업이 자기가 받은 걸 또 여기다 등록을 해주면 삼 차 기업 몫을 또 얘도 여기서 받아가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중간에 하나가 날아가더라도 진성어음 가운데 있는 은행이 갖고 있는 매출 채권은 침해할 수 없으니까 신용도 위협을 막아주고, 또 결정적으로 삼 차 기업이나 사 차 기업이 아까 얘기했지만 현금이 필요할 때 명동 사채시장에 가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할인을 안 해도 구매기업 명의의 어떤 신용도가 높은, 이거 싱글 A 마이너스 이상이 가능합니다. 싱글 A 마이너스 이상의 외상매출 채권이 있기 때문에 이걸 담보로 은행에서 낮은 금리로 돈을 이제 빌릴 수 있는 거죠. 낮은 금리로 현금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구조를 보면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게 사실 다예요. 하위 기업을 위해서 상위 기업이 매출 채권을 은행에다 미리 등록해 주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십억 원으로 외상 매출 채권이 일 차 기업에 발생을 했다. 그럼 구매 기업이 십억을 등록해 주거나 아니면 일 차 기업이 십억짜리를 등록을 해놓은 다음에 자기 게 사억이면은 만기일에 자기 육억 받아가고 이 차 기업은 만기일에 여기서 사억을 받아가는 이제 요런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옛날에 있었어야 됐어. <laughs> 이게 장점이 있죠. 당연히 장점은 저처럼 하위 기업 입장에서는 판매 대금을 아까도 얘기했지만 대기업 신용도로 은행에 갖고 있는 매출 채권에서 받을 수 있으니까 싱글 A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니까 안전하다고 할 수 있고, 또 이 결제 대금이 만약에 그 계좌에 남아있을 경우에 기간의 차이로 인해서 이 공기업인 대중소기업 농어업협력재단이 관리합니다. 이 대단히 중요하죠. 누가 관리하냐가. 공공기업이 관리한다고 할 수 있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판매 대금의 현금화, 사채 시장 안 가도 대기업 싱글 A 마이너스 이상 수준의 이제 금리로 은행에서 현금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안정성을 높인 거죠. 물론 대단히 좋은 것 같은데 문제점도 있습니다. 뭐가 문제점이냐? 이 구매기업이나 일 차 기업, 여기도 사실은 준 대기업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규모가 있는 기업들은 내가 굳이 그걸 왜 등록해야 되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아니, 나는 어차피 이 구매기업, 공공기관이나 대기업 외상매출 채권을 들고 있는데 야, 내가 이 차 기업이나 삼 차 기업을 위해서 번거롭게 그거를 은행에다가 등록하고 날 믿어. 오빠 못 믿니? 날 믿지? 그걸 내가 꼭 은행에 미리 등록을 해놔야 니들이 날 믿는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앞쪽 상위 기업에 인센티브를 줘야 돼요. 아니면 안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상위 기업에 인센티브를 줍니다. 누가 줍니까? 정부가 정책적으로 밀어줍니다. 예를 들면 좀 이따 나오겠지만 상생결제로 결제를 하면 법인세를 그중에 한 십 퍼센트를 깎아준다든지 뭐 소득세를 준다든지, 아니면 얘들이 은행에 넣어서 발생한 현금이 있을 때, 그 등록만 해놓은 거 말고 채권 등록만 해놓은 거 말고 현금이 있을 때는 거기서 나온 이제 대출이자나 이자도 앞기업에 주고 이런 특례를 줍니다. 아니면 안 할 거 아니에요. 오빠 믿으라고 할 거 아니에요. 가끔 오빠가 배신을 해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 상생결제로 줄 때마다, 상위기업이 줄 때마다 아까 나왔죠? 상생결제 지급 금액 중 세금 계산서 등 작성일로부터 뭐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일오 퍼센트 이 정도로 합쳐서 최대 십 퍼센트로 법인세 및 소득세를 감면해줍니다. 그래서 이게 상생결제. 앞에는 그런 이익을 주고 뒤에 하위 기업들도 그렇게 또 위험성을 좀 낮추자. 그래서 이제 상생결제라고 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가끔 계좌에서 금융수입이 발생을 합니다. 왜 발생을 하느냐? 십억짜리를 등록을 해줬는데 일 차 기업이 육억을 받아갔어요. 그러면 사억이 남죠. 근데 이 차 기업은 만기일이 달라요. 돈 받는 날이. 십오 일 정도 차이 나면 요 사억은 아까 얘기했지만 공공기관 명의의 예치 계좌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한 이 주 정도가 사억이 계좌에 있죠. 이 이자를 일 차 기업한테 준다는 말이죠. 어떤 금융수입을 준다는 말. 아니면은 이 차 기업이 야, 돈이 먼저 필요해서 이 조기 현금화, 소위 말해 이거 담보대출을 받는다든지 이걸 할인해서 받았을 때 그 대출 이자가 나오죠. 그것도 상위 기업에 줍니다. 자, 요제 요런 혜택을 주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게 소위 상위 기업과 하위 기업이 상생하는 거니까 정부도 지원을 하죠. 우수기업 선정을 합니다. 중기부 장관 표창, 현판 제공, 슈카 친구들을 중기부 장관 표창을 받거나 현판을 제공하거나, 세무조사 유예, 무서워요. <laughs> 뭐 들어올 줄 몰라. 어, 해준다고 합니다. 국세청 모범 납세자 추천, 언론 매체 광고, 뭐 기술 보증, 보증료 감료, 정책 자금 한도 상향, 뭐 이런 지원들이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게 절대 정치적인 게 아닙니다. 정치적인 게 아니고 거의 모든 정부에서 뭐 십 년 넘게 추진해온 그런 과제 중에 하나예요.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년 뭐 중소기업의 어려움이 정권 따라서 무조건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가장 좀 중요시했던 건 현금이 생겼을 때 예치계좌에 현금이 들어올 텐데 이거 누가 관리하냐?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소벤처기업부 상하 공공기관에서 명의의 예치계좌에 보관이 되고 이 법령에 의해서 운영이 된다. 그러니까 이거 문제가 없기를, 문제가 없겠죠. 이게 문제가 반드시 없어야 잘 굴러갈 수 있는, 안전하게 굴러갈 수 있는 제도라고 볼 수 있고요. 또 가끔 자기는 상생결제로 받았는데 자기는 편한데 이 하위 기업한테는 어음으로 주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나는 위에서 은행에 미리 넣어줘서 거기서 받았어. 너무 편한데 내 아래 애들은 다 또 어음으로 넘어가. 요런 경우 있죠. 혜택만 받고. 고고고고고고 안 됩니다. 그 이천십팔 년에 저런 거 막기 위해서 자기만 오빠 혜택을 누리면 안 되죠. 상생결제로 납품대금을 지급받은 기업은 그 정도 일정한 비율 이상으로 자기도 아래 줄 때는 현금 결제하거나 상생결제 방식으로 주셔야 합니다. <laughs> 당연하겠죠. 당연한 거기 때문에 한마디로 상생결제가 우수한 금리 조건의 매출채권 싱글 A 마이너스라고 하니까 이걸 은행에 미리 등록해서 상위 기업의 신용도를 하위 기업들도 같이 누리는 게 결국 목표죠. 하위 기업들은 자기네들 신용도로 할인받고 자기네들 신용도로 비비적거리면은 누구 하나 빵 터졌을 때 다 같이 망하기 때문에 그런 걸 막는 제도라고 할 수 있고요. 이게 이에스지죠. 소위 말해서 환경, 사회적 책임, 지배구조가 이에스지인데 요즘에 기업의 사회적 책임 얘기를 많이 하는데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큰 비용 없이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상생하는 뭐 결제수단, 이게 아이디어 상품이에요. 사실은. 옛날에는 없었는데 어떤 기업이 이런 걸 아이디어를 내서 이런 시스템을 만들고 정부가 그 시스템이 좋다 그러니까 지금 정부 차원에서 밀어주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거의 추가 비용 없이 이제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기업 간의 결제 수단이다. 아까 다 말했죠. 연쇄 파산이나 높은 할인율을 막고 특히 중소기업인들의 밤잠 못 이루는 그 수많은 어음 중에 하나가 날아가지 않을까, 이거 날아가면 나는 망하나, 이런 걱정을 좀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게 또 금융상품입니다. 열두 개 은행이 판매하는 거죠. 개별적으로 운영하는 이에스지 금융상품 중 하나죠. 기업, 우리, 하나, 신한, 농협, 국민, 에스씨제일, 전북, 대구, 부산, 경남, 에이씨까지 전부 다 가서 보시면은 이거를 도입하고 매출 채권을 대단히 간단하게 등록을 하면은 저 같은 좋아요 좋아요 중소기업들이 아래서 조금 안전하게 조금 마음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하고요. 많이 늘고 있대요. 다행히 많이 늘고 있어서 이천십오 년 얼마 안 됐어요. 저희가 타일 공장했을 때 이런 거 없었어. 그냥 약속어음이었지.
예, 날라갔습니다. <laughs> 참, 그렇긴 한데 이 이십오 조 하던 게 지금 백육십육 조까지 많이 늘고 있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거 많이 하는 잘해주시는 기업은 중소벤처기업부와 대중소농업협력재단이 이렇게 우수기업 표창도 합니다. 산전정밀, 부산교통공사 뭐 이런데, 아, 이게 좀 노안이 오면 그래요. 하여튼 요렇게 표창을 해주니까 좀 많이 도입을 해서 좀 뭐 우리 저 같은 좋아요 좋아요 중소기업들 좀 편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굳이 한번 가져와 봤어요. 옛날 생각이 나길래.